이거는 연꽃 상사화 워터릴리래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금 높여 심는 거예요. 심었고요. 이렇게 심으려고 연꽃 상사화 워터릴리. 나중에 심으면 풀인 줄 알고 다 멜까봐 이렇게 항아리를 잘라서 이렇게 하고 심으려고요. 이렇게 항아리를 잘랐어요. 항아리 하나를 가지고 셋, 넷 이렇게 세 개씩 해서 잘라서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이 십팔 일인가 보다. 구월 십팔 일. 구월 중순에 심으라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는 거예요. 상사화, 어, 또 이거는, 음, 이거는 샤프란. 샤프란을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지금 심는 때래요. 구월 십팔 일. 저희 집에 갓꽃 이쁘지요. 연분홍도 이뻤는데 씨가 어디 가버리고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귀한 것들은 항아리 잘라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야 뭐 심은 거를 알 것 같아서, 풀이 아니다라는 걸 알고 안 맬 것 같아서 요렇게 했어요. 아이고 예뻐라. 그림이 참 예쁘지요? 그림이 너무 예뻐요. 타샤가 준 무궁화 꽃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고마워. 예쁘지요? 코스모스 한들한들 너무 예쁘다. 이것도 미친 줄 알았는데, 이건 이제 없는 줄 알았는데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우리 집에 코스모스.
저녁 노을에 우리 코스모스래요. 부틀레아야, 너 어디서 나왔어? 너 진즉에 나왔으면 너 보날래로 갔을 건데 왜 이제 나왔어? 배풍등 배풍등 등등등등. 이쁘다 이쁘다. 저녁 나절에 색상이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네. 진짜 우리 백일홍 이쁘지 않나요? 색상 죽인다 죽여. 빨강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저희 집에 백일홍이랍니다. 주황도 얼마나 이쁘나요? 주황 백일홍도요. 이게 두 번 피어, 두 번째 핀 거라요. 예쁘지요? 정말 탐스럽지요? 어우, 크다. 근데 키가 너무 커. 예쁘긴 한데. 분홍 에나멜 수국이 이렇게 또 펴졌어요. 이색 다알리아 엄청 이쁘지요? 이색 다알리아가. 아이고 이뻐라. 이 색깔 더 이쁘네. 키가 커서 그렇지 꽃은 엄청 이쁘네요. 여기저기 한 송이씩 피어있어. 잘 묶어줬어야 되는데 묶어줄 새가 없으니. 이 무궁화도 예쁘지요? 작년에 사다 심은 거예요. 너무 예뻐서 작년에 사다 심었답니다. 이상입니다. 텃밭을 꽃밭으로, 풀밭을 꽃밭으로. 이상입니다. 오늘 또 지금 사람을 하나를 사서 오늘 또 사람을 하나 사서 메고 있어요. 와, 우리 거 진하다. 색상 이쁘다. 이상입니다. 이상이래요.